아, 재우야. 재우 오랜만이다.
아씨, 개어색하네.
10시에? 오케이, 오케이. 그 9시에 맘만 보자, 맘만.
아니 근데 나 너무 기대치 올라 있는 것 같아. 안 그랬으면 좋겠는데.
오케이, 오케이.
내가 들어가면 되나?
전 프로게이머. 방금 누나가 같이 했던 그 성훈이는 그 아마추어 출신이고,
오케이.
아씨, 아 왜 이래 얘.
어,
팀을 이제 서포트하는 전
어,
아이,
프로게이머.
아, 그래?
편하게 해야겠네.
편하게 하세요, 편하게. 픽서님 안녕하세요.
예. 아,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재우야 가보자.
아, 오케이, 오케이.
픽서님 나이가 어떻게 되세요?
저 28살이요.
아하, 말 편하게 하세요.
네네. 혹시 몇 살이시죠?
아, 전 32살이라.
아, 누님이시구나.
네, 서로 말 편하게 하셔야지 그 bottom 팀이기 때문에.
아, 네네. 편하게 하겠습니다.
네.
네.
어?
정화네. 정화힐이네.
응, 정화히.
할만 하겠는데요, 이러면? 네.
오케이. 나 여기.
오케이. 천천히 받아 먹읍시다.
얘네 뭐, 얘 만화 안 빠져.
이거 한번 들어가 보긴 할게요.
살짝 그냥 가만 봐봐. 블루 얘 노플이거든?
대포 먹어줘.
네.
노플이거든? 블루 살짝 들어가서 가만 봐봐.
여기까지, 여기까지. 빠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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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져.
너무 bottom 줄 거 없어가지고 생각 잘해야 돼.
응. 렉사이 가나?
까비, 까비, 까비. 무난하게 정글 돌면 될 듯.
네. 들어온다, 렉사이.
아, 들어올 수도 있겠다.
네. 들어왔다. 여기 왔다.
나 봐줄 수 있어. 나 봐줄 수 있어. 그 선비님 천천히 받아 먹어요. 체력 관리 잘하면서.
칼라브리 먹은 거 봐봐. 칼라브리 먹은 거 봐봐.
가볼게요.
가는 중, 가는 중, 가는 중.
해봐 해봐. 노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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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잡아 잡아.
여기, 여기, 여기.
쭉 그냥 쫓아가. 노플. 선비 누나 좀 조심하고. 노플. EQ 박아 EQ 박아 누나 형 EQ 박아 EQ EQ EQ.
아, 얘네 간다. 얘네 가. 얘네 가.
Nice 잡았어. 나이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나이스.
좋았어.
이거 리시 해줄게.
가는 중이야.
렉사이 여기, 여기.
이거 칼라브리 들어오면 봐도 돼. 렉사이 여기. 아니, 들어오면 나 살짝 봐줄게.
나도 봐줄 수 있어.
오케이 형 치고 있어 치고 있어 봐봐 치고 있어 봐봐. 봐봐 형, 나 보면서 EQ 박아 지금 박아 박아 박아.
가는 중, 가는 중, 가는 중, 가는 중, 가는 중. 뭐해, 뭐해, 가면.
나이스.
얘 가.
야, 천천히, 천천히.
내가 잡을게 내가 잡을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승훈이 잘하는데.
나이스.
나이스.
<clears throat> 이거 흐름 괜찮다.
EQ 잘 박았어.
아이.
이거 아마 이거 렉사이 온 다음에 다이브
괜찮아요, 괜찮아요. 지금 충분히 잘 먹고 있어요. 얘네 한다. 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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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다.
아,
왔다, 왔다, 왔다,
천천히,
가는 중, 나 멀어,
왔다.
천천히.
나 멀어.
형 A 보자. 아지르 보자 아지르.
봤어, 봤어, 봤어. 아지르, 아지르 묶었어.
선물이 좀 앞에.
나이스.
막았어, 막았어.
야, 잡아 잡아. 나이스.
나이스!
여기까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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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까지. 형 아니야. 정글 좋아. 블루 가 블루. 렉사이 무조건 다 렉사이 무조건 다.
천천히 렉사이 위다. 이거 밀고 집 가죠? 이거 조심, 조심, 조심.
잠깐만.
빼요, 빼요, 빼요.
회복 써줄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도망쳐.
어,
나이스 나이스.
Nice, nice, nice.
잘했어. 너무 잘했다.
여기 정화도 빠졌다.
여기 정화.
이거 아지르 no spell이야.
<clears throat> 이거 하나만. 아니다, 이거 받아 먹어요.
하나 더 받아 먹어.
저 먼저 집 갈게요.
일단 형 레드 먹으면 6개.
근데 내가 더 빨라, 내가 더 빨라.
아, 안 될 것 같은데.
오케이. 일단 그냥 형 터치만 해봐. 이거 우리만 레오나 있어가지고. 이거 형 이거 아지르 보자. 아지르 no spell이야. 아지르 오면.
오케이, 오케이.
아니, 5초.
형.
예, 가자, 가자,
렉사이 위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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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가자, 가자, 가자.
찔러 찔러.
트림 먼저 간다.
아이고, 천천히. 노플.
트림 여기쯤.
여기 다 간다.
나미도 온다. 이거 먹고 왼쪽으로 빠져야 돼.
이거
왼쪽으로 빠져야 돼.
왼쪽으로, 왼쪽 왼쪽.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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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뺄게요, 뺄게요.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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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빼.
나 막아줄 수 있어. 내가
빼면 될 듯, 그냥
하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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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지마.
막아줄 수 있어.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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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빼면 될 듯.
나 여기까지.
나이스, 나이스.
이거랑 루시안 bottom 많이 갈고 있어.
이거 bottom 라인 그냥 쭉 밀어주세요, 선비님.
어.
루시안 여기 있어서 빠르게 전령 치는 게 좋을 듯.
아, 오케이.
용 먹었다.
아깝다.
전령 치자, 전령 치자. 전령은 절대 얘네 웬만.
아, 오케이, 바로 칠게.
이거 늦으면은 그니까 나 bottom 5도 돼가지고 내려갈게.
이거 재우 내려가도 될 것 같아.
얘네 웬만하면 준다, 웬만하면 준다.
아, 이거 내가 쳐줄게.
나 그 집 갔다 올게.
바로 갈게요.
나 얼굴 안 보여주는 중이야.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알겠다.
아, 쏘리, 쏘리.
이거 아지르 이쪽 무기, 아지르 이쪽 무기.
나이스.
잡았어.
렉사이 노궁.
노공?
풀은 돌만해 지금.
아.
노궁이에요, 노궁.
여기까지 여기까지.
아지르 간대요. 아지르 간다. 아지르 노궁.
억지로 호응 안 해줘도 돼요.
나이스 스맵.
나이스!
오, 나이스.
아, 그냥 도시락인데, 이 사람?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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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까비 까비.
렉사이 노궁 노플이야.
까비.
오케이, 집 가죠.
SF를 안 썼어.
어. 풀 썼어, 풀.
디테일 자.
이거 밀어야 돼요 저희.
아, 이거 찍을 사람?
간다, 간다, 간다. 가자, 가자, 가자.
오케이, 가자.
Go go go.
싸움 싸움.
Bottom 와, bottom 와, bottom 와.
찍었어, 찍었어, 찍었어. 걸어도 돼, 아무나 걸어도 돼.
야, 나 가봐, 가봐.
아무나 걸어도 돼. 그 루시안이야. 다 노플, 다 노플이야.
오케이.
아, 여기 길 막혔다. 나이스. 뭐야, 그냥 다 해주는데?
나이스!
뭐야, 나 왜 이렇게
너무
나!
잘해.
나 안 먹어도 돼, 나 안 먹어도 돼. 나. 근데 전력 싸움 하면.
맵도 바꿔?
아니야, 최대한 할게요.
여기까지,
렉사이
아, 써봐요 여기에다가 한번.
여기까지, 여기까지. 봐줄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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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줄게.
저기 있다. 야, bottom 그냥 쭉 밀어요 선비님.
렉사이 노궁, 렉사이 노궁.
나 궁 쐈어.
나 일단 올라가는 중.
아, 빼면서, 빼면서, 이런 빼면서,
걔네 다 노플이긴
나 여기까지
빼면서, 빼면서.
해. 나 가는 중이야.
나 여기까지 나 여기까지.
일단 천천히. 나이스.
아, 빼면 돼, 빼면 돼.
좋았어.
와, 근데 정화 속도 개빠르다.
나 매우 가야 돼.
나 밀 거야.
빼면서.
천천히 천천히 쭉 밀어요.
천천히 쫓아볼게.
이거 할만할 것 같은데? 피
자르반 조심,
살짝
관리만 조금 해봐.
자르반.
봐도 돼, 살짝 봐도 돼.
아이고,
까비, 노플, 노플. 와, 스맵!
나이스.
밀었잖아, 그냥.
방금.
와, 스맵.
우리 애기 bottom 편하게 밀어.
아, 편하게 미세요.
아무도 없으니까.
알겠어.
아무도 없어, 아무도 bottom에. 미안해.
찐다면인데? 찐다면인데? 근데 아무것도 없긴 함, 찐다면.
조심.
찐다면 아무것도 없긴 함.
할만할. 아이고, 렉사이가 있네. 너무 흥냈다.
무슨 일이야?
그게 아니라.
아무도 없다고 편안하게 밀으라고 그랬잖아, 분명.
<laughs> 아,
그게 아니라, 이게 상대팀도 게임을 해야 되니까.
이렇게 돼버렸네. 아, 그치.
나를 불구덩이에 던져버렸네.
아, 그 던진 게 아니라 상대팀이 또 우리 팀 에이스를 죽이면.
1보 2보.
여기 와드, 와드.
조심 조심.
아, 죽었다.
아이고.
남이 로고.
아미 노궁.
그 루시안
오케이, 나 텔은 돼.
아, 이거 좋아.
노종하긴 한데 한번 볼까?
여기 한번 보던지. 여기 리콜 타고 있어, 한 명.
아이고,
와다나 사라지면
아,
와드 없어, 와드 없어.
좋고.
나이스.
알았어.
이거 천천히 봐도 될 듯?
나이스고 임선비.
아, 나이스.
임선비
아이고, 노플.
남이 노플.
나이스.
나이스!
노플.
이거 갈게, 갈게.
살짝 볼래, 이거?
여기 트린.
나 초시계하고 공 다 있음. 얘 그거임. 노공.
천천히, 천천히.
아, 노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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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플.
나이스.
야, 노플.
이거부터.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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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쓸만하면 돼.
아, 우리 팀 너무 잘한다.
또 줄게, 그냥.
선비님은 그냥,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그 타워, 잠깐만. 타워 좀,
와우.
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오케이, 오케이.
와우.
하자.
같이 가자. 기창으로 확인하면서.
이거 하고 우리 위쪽 해서 top이차 하면 될 듯.
오케이.
top이차 전령.
나 텔 가능.
여기 나왔다.
얘네 싸우러 온다. 싸우러 오면 싸우자. 싸우자, 싸우자, 싸우자.
다 궁 썼어.
얘 너무 급하게 한다. 천천히. 나이스.
걸어도 돼, 걸어도 돼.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빠지면서. 트린.
나 존나 있음, 존나 있음.
여기 봐줄 수 있나 살짝?
뒤엔 다 잡았어. 천천히 봐줄게 이거. 걸어도 돼, 걸어도 돼.
트린 노플이야. 아지르도 노플. 다 노플, 다 노플.
아직 노플, 아직 노플. 아, 아직 노플.
그 뒤에 조심하세요.
이게 뭐야?
3초.
그냥
하면 될 듯.
나 W
응.
다음에는
poking 중.
나이스,
너무 좋고.
임선비.
나이스.
나 궁 썼어.
임선비.
뭐야, 나이스. 뭐야.
와,
어이씨
<laughs> 뭐야.
뭐야!
뭐야?
아하하하.
그거 밀고 이제 빼야 돼요.
아.
임선비 그냥 제국애쉬 하지마. 참고로 20원 준다 렉사이.
여기. 나이스.
나이스 애쉬고.
얘 노플, 노플, 노플. 나이스. 바로
레드 먹어요, 레드.
나이스.
와!
나이스.
이거 바론도 가능할 듯?
아, 치자, 치자, 바로 치자, 그냥.
딜 나오나? 나 텔 타줄까?
아, 근데 딜이, 이거 너가 필요하긴 해.
여기 트린, 여기 트린.
애쉬가 템이 그거여가지고. 이거 해볼까?
싸움 봐도 돼, 싸움 봐도 돼, 싸움 걸자, 싸움 걸자, 싸움 걸자.
아, 갈까, 갈까, 갈까? 나 노궁이야.
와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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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봐.
나이스. 나이스, 터뜨렸다.
얘 노플, 얘 노플, 얘 노플.
까비, 까비.
나이스!
어, 끝나.
아, 쳤다.
그래.
끝났다.
나이스.
아쉽네. 뭔가 못 보여준 것 같네.
오.
와.
<laughs> 아, 너무 잘한다, 위에가.
그냥 이겨버렸네.
그냥 나는 이런 말 하고 싶다. 그냥 난 다 나가서 놀다 왔으면 좋겠어.
<laughs>
그냥 한번 경험을 해봤으면 좋겠어.
아니, 그래, 그 어차피 픽서는 거기 뭐 10시에 스크림 해봐야 되니까, 다른 팀.
예. 아, 그쵸.
그래, 한번 경험해봐. 거기 가면 이제 원딜 때문에 화 많이 날 거야.
<laughs> 알겠습니다.
원딜 누구래?